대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창업 노트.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스타트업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요즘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란 이천십육 년 다보스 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이 제시한 개념입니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모바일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 우리가 이것을 아이씨티라고 하죠. 아이씨티 기술이 경제, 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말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러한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그동안의 우리의 경제, 사회 전반에 융합되어서 우리가 그동안에 보지 못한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융합, 혁신적인 변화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많이 알고 있는 인공지능이 있고요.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가상화폐, 쓰리디 프린팅, 가상현실, 공유경제, 스마트 공장, 자율주행, on-demand 경제가 주요 키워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알파고로 대변하는 인공지능이 있고요. 빅데이터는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로 그 규모가 굉장히 방대하고 생성 주기도 굉장히 짧고 형태도 수치뿐만이 아니라 문자나 영상, 데이터를 포함하는 대규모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사회 전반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물 인터넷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아이오티 스피커라던가 그리고 어, 보일러, 에어컨, 공기청정기에서 외부에서 스마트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사물인터넷 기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는 블록체인은 아, 대표적으로 블록체인이 쓰이는 가장 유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가상화폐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기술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팅은 여러분들 되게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을 것이고요. 요새는 학교마다 이런 쓰리디 프린팅을 체험할 수 있는 아, 이런 쓰리디 프린터가 어, 많이 보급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한번 직접 체험해보면 굉장히 신기하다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을 것이고요. 가상현실은 브이알. 우리가 실제로 어, 그곳에 가보지 않고 어, 브이알 그 이렇게 안경을 씀으로 인해서 어, 가상의 현실을 직접 실제로 느껴볼 수 있는 것을 얘기하고요. 공유경제는 어, 예전처럼 각각의 어떤 물건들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공유해서 사용하는 개념을 볼 수 있고요. 요즘 많이 나오는 것이 뭐 공유 주방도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자전거, 그 다음에 전동 킥보드, 이런 것들이 공유 경제의 하나의 어, 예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쏘카, 이런 것들도 공유 경제입니다. 스마트 공장은 어, 이런 아이오티 기술, 아이씨티 기술이 어, 접목되어 있는 음, 공장 시스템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율주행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자율주행 자동차. 이 뭐 자율주행 자동차는 오 단계까지 있다는데 현재는 아, 한 이 점 오 단계 정도 수준의 어떤 음, 그 이 자율주행 차의 단계에 지금 현재 와 있는 현실입니다. On-demand 경제는 플랫폼과 기술력을 가진 회사가 수요자의 욕구에 즉각 대응하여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경제고요. 어, 우리가 어, 뭐 배달의 민족이라던가 아니면 배달앱, 그리고 어, 카카오 택시, 뭐 카카오 대리, 이런 것들이 전부 on-demand 경제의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스타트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이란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한 신생 기업을 말합니다. 스타트업은 위험을 무릅쓰고 새로운 기회에 도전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은 낮지만 성공했을 때의 보상은 굉장히 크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스타트업의 키워드는 창조와 역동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창조란 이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고요. 역동성은 엄청난 급물살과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지만, 어, 굉장히, 어, 급변하는 세계의 위험이 노출되어 있다라는 특징을 갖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은 엑싯이라는 표현을 통해 투자 회수를 중요하게 봅니다. 이는 일반 기업의 목표인 장수 기업이 되고 기업을 잘 유지하는 목표와는 다른 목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스타트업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의 특징은 본질적인 특징과 전통 기업과의 차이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본질적인 특징은 다산다사와 고위험 고수익이 스타트업의 특징이고요. 또한 두 번째는 높은 위험이 담겨져 있기에 초기에 많은 자금이 필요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 본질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통 기업과의 차이에는 첫 번째, 부의 축적 방법에서의 차이가 있고 자금을 어떻게 조달하는지에 대한 방법에서도 어, 전통 기업과 스타트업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기업이 추구하는 목표에도 전통 기업과 스타트업에는 분명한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창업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창업 단계는 세 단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사업 아이템 개발 및 사업 초기화, 그리고 사업 기회 포착, 시장 파악, 비즈니스 모델 개발 등이 중요한 이슈가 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업 아이디어의 발굴에서 시작이 되는 게 사업 준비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스타트업 창업 단계로서 사업 계획서를 준비하고 조직을 갖추고 마케팅 계획을 세우며 자금 조달 계획 등을 하는 단계를 우리는 이 단계 스타트업 창업 단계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장 단계는 어, 성장을 위한 scale-up 전략, 그리고 투자 회수, 기술 사업화 전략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타트업 창업 단계는 첫 번째 사업을 준비하는 단계, 그리고 스타트업을 창업하는 단계, 그 다음에 성장하는 단계, 요 세 단계로 어, 진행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업자의 딜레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창업을 실제로 할 때, 아, 여러 가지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일 인 창업을 할 것이냐, 공동 창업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사실 일 인 창업보다는 공동 창업이 더, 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혼자라기보다는 팀을 구성해서 그 팀원이 갖고 있는 각각의 역량이 하나로 모아졌을 때 서로 보완될 수 있고 서로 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창업은 혼자서 하는 일 인 창업도 있지만 가능하면 어, 팀으로 창업하는 공동 창업이 바람직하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표는 실제로 어, 일 인 창업을 할 것이냐 공동 창업을 할 것이냐에 대한 그 핵심적인 질문이 나와 있고요. 어, 각자 이것을 해봄으로 인해서 아, 일 인 창업이 낫겠다 아니면 공동 창업이 낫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거를 한 번씩 이렇게 질문에 답을 해보면서 어, 바람직한 창업 방법을 찾아보는 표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면서 아, 내가 창업을 할 때 나는 이렇기 때문에 일 인 창업이 좋겠다, 아니면 나는 공동 창업이 좋겠다라는 것을 한 번씩 이렇게 어, 알아볼 수 있는 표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창업자의 딜레마 중에 창업팀을 구성하는데 창업팀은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창업팀에 대해서는 뒤에 어, 창업팀 구성에 관련된 음, 주제가 또 있으니까 그때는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창업팀 구성은 창업에는 의기투합하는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팀을 구성한다는 건 혼자가 아니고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어, 하나로 뭉쳐서 갈 수 있는, 의기투합할 수 있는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로 기능을 보완할 수 있는 멤버로 구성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나의 전공, 여러분들은 아마 각각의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학 계열도 있고 인문사회 계열도 있고 예술 계열도 있고 또 공학 계열 안에서도 소프트웨어 쪽도 있고 하드웨어 쪽도 있고 다양한 전공을 가지고 있죠. 어, 학교 다니면서 창업을 했을 때도 어, 내가 갖고 있는 전공과 어, 좀 다른 전공에 갖고 있는 학생들, 친구들을 어, 멤버로 구성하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갖고 있는 장점뿐만이 아니라 각각의 다른 전공, 다른 음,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 한 곳으로 모였을 때 좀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공동 창업을 하더라도 위계 질서는 있어야 됩니다. 리더는 한 명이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배로 말하면 선장이 한 명이어야 배가 아, 선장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여러 명의 선장이 있으면 이쪽으로 가야 되느냐 저쪽으로 가야 되냐 할 때 어떤 그 어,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할 때 너무 어, 이 위계질서가 없을 경우에는 어, 올바른 어, 결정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동 창업을 하기 위해서도 위계질서는 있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또 창업자들의 딜마, 딜레마 중에 하나인 지분 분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분 분배는 음, 어떤 그 경영, 경영권과도 관계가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같은 창업팀 내에서도 서로 굉장히 마음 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분 분배는 기본적으로 아주 합리적인 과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합리적인 과정에서 투명하고 서로가 인정할 수 있는, 서로가 그리고 깨끗하게 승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형태로 어, 투명하게 결정이 돼야 되고요. 각 창업자의 가치와 기여도가 지분에 반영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어야 하는 거죠. 같은 팀에 있는 창업자가 누구는 어, 어느 정도의 지분을 갖고 누구는 어느 정도 지분을 갖고 이렇게 다 나눌 텐데, 그 나누는 어, 척도가 그 창업자가 갖고 있는 가치와 기여도가 반드시 반영이 되어야만 서로가 가장 투명하고 합리적으로 어, 지분 분배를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꼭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분 분배를 결정하는 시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기 분배가 필요한 경우는 지분을 인센티브로 삼아서 중요한 인력을 영입하려고 하는 경우거나 다른 스타트업에서 이미 공동 창업자와 같은 일을 해봤을 경우, 그리고 분배 압박을 받기 전에 차분히 협상이 필요한 경우에는 초기에, 창업 초기에 분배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차후 분배가 필요한 경우는 공동 창업자의 기여도를 판단하기 위해서나 공동 창업자에게 인센티브를 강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계속 재협상을 하는 수고를 피하기 위해서 차후 분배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지분 분배를 결정하는 시점은 초기 분배 그리고 차후 분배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분 분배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분 분배의 기준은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창업자의 기여도입니다. 앞에도 얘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창업자의 가치와 기여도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기여도고요. 기여도의 요인은 아이디어의 프리미엄과 자본의 기여도입니다. 그래서 어, 뭐 초기 창업을 했는데 어떤 기여도가 있을 것이냐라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창업자가 낸 아이디어. 아, 아이디어에 대한 프리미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공동 창업이라는 것에서도. 그리고 또한 자본의 기여도, 자본을, 어, 서로 어느 정도 출자했느냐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아이디어 프리미엄과 자본 기여가 있고요. 또한 대표가 가장 많이 가져야 한다는 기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기여도고, 기여도 요인은 아이디어와 프리미엄, 아이디어 프리미엄과 자본에 대한 기여도고, 대표가 가장 많이 가져야 된다는 기준. 이러한 기준으로, 어, 지분 분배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타트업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이 활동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요인들이 필요합니다. 핵심적인 요인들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창업 기업가, 두 번째 벤처캐피탈, 세 번째 회수시장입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없다면 스타트업 활동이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스타트업 생태계 구성 요소 중에 창업 기업가, 벤처캐피탈, 회수시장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타트업 생태계 구성 요소 중 첫 번째로 창업 기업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스타트업을 창업하는 기업가를 우리는 창업 기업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업가는 자신의 기업에 대한 소유권과 배타적 경영권을 가진 자라고 정의할 수 있으며, 스스로의 위험 부담을 통해 경영에 대한 책임을 지며 이로 인한 결과에도 책임과 권리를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스스로의 부를 창출하겠다는 의지와 욕구가 특별히 강한 사람이 스타트업 창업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추후에 스타트업을 창업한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창업 기업가가 되는 것입니다. 어, 스타트업 생태계 구성 요소 중 두 번째, 벤처 캐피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처 캐피탈은 줄임말로 우리가 브이씨라고 통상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요. 벤처 캐피탈은 전문적인 벤처 투자 기관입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은 돈을 빌리는 대출보다는 주식을 주고 자금을 얻는 투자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가능성 있는 그리고 어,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스타트업은 돈을 은행이나 이런 금융기관에서 빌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주고 자금을 얻는 이런 벤처캐피탈에 주식을 주고 자금을 얻는 투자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벤처캐피탈과 같은 투자자는 투자한 스타트업의 성장과 가치 증대를 통해 수익을 얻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벤처캐피탈에 투자를 받는다는 건 상당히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벤처캐피탈의 심사가 굉장히 까다롭고 오래 걸리고, 그리고 어떤 그런 발전 가능성보다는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야지만 벤처캐피탈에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벤처캐피탈 같은 투자자는 투자한 스타트업의 성장과 가치 증대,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주식을 받고 자금을 투자했는데 그 주식의 가치가, 스타트업의 가치가 커짐으로 인해서 어, 주식의 가치도 올라가고 또한 어, 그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을 하게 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벤처캐피탈이 어, 이 스타트업 생태계의 구성 요소 중에 하나지만 어, 실제로 창업을 해서 벤처캐피탈에서 어, 이런 투자를 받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지만 어, 좋은 기술과 기술력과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벤처캐피탈의 투자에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타트업 생태계 구성 요소 중 마지막 회수 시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타트업 투자에 대한 회수 통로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 공개, 아이피오라고 하는 기업 공개 시장이고요. 또 하나는 기업 매각, 엠앤에이 시장입니다. 어, 아마 그 아이피오랑 기업 엠앤에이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업 공개 시장은 우리나라의 코스닥, 미국의 나스닥 등을 말하는 것이고, 기업을 일반인에게 공개해서 대중적으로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벤처, 아니, 벤처 스타트업이 뭐 성공을 해서, 어, 아이피오를 했다, 그래서 상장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어, 지금 얘기하는 기업 공개 아이피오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 등에 상장이 되면서 주식이 일반인들에게 공개가 돼서, 어, 이제 거래가 되는 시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 엠앤에이는 기, 기업 매각은 스타트업 기업을 파는 것으로서 이를 통해 벤처판 신데렐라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어, 엠 앤 에이라고 하면 기술이 각, 기-, 좋은 기술과, 어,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어떤 스타트업을, 어, 자본력이 풍부한 어떤 대형 대기업이나 아니면, 어, 아이티 전문기업에서 인수를 하는 거죠. 엠 앤 에이. 그래서 실제 창업자는 스타트업은 기업을 매각함으로써 그, 어, 매각 대금으로서 굉장한 부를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벤처판 신데렐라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의, 어, 많은, 어, 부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아까 제가 앞에서도 스타트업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고, 그리고, 어, 힘든 길을 가지만 나중에 이런 회수시장에서 기업 공개를 하거나 아니면, 어, 기업 매각 엠 앤 에이를 통해서도 많은 그만큼 고생한 거에 대한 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스타트업의 하나의 아, 장점이기도 합니다. 기업 공개가 쉽지 않은 만큼, 어, 기업 매각이 스타트업의 주요 회수 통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타트업이 로 만들어져서 아이피오까지 가는 데는 굉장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만큼의 어떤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건 그만한 자금력과 여러 가지, 어, 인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업 공개까지 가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스타트업들은 대부분 기업 공개보다는 기업 매각, 엠 앤 에이를 통해서, 어, 우리 이런 회수시장의 회수의 통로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스타트업 생태계에 대한 구성 요소는 첫 번째 창업 기업가, 그리고 벤처 캐피탈, 그리고 회수시장, 이 세 개로 구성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스타트업 생태계의 상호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생태계를 구성하는 핵심 세 행위자, 아까 앞에서 봤던 창업기업가, 벤처캐피탈, 그리고 회수시장, 이 세 개의 행위자는 상호 연결고리를 가지고 각 요소들이 하나의 순환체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느 한 요인의 변화는 다른 요인에 영향을 주며 선순환이 형성되면 그 선순환이 더욱 강화되며 악순환이 빠지면 악순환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벤처캐피탈의 투자는 회수시장 상황이 좋을 때 활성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투자란 결국 회수시장에서 수익을 내야 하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등이 활발하면 투자금이 몰리게 되고 반대로 침체가 되면 거꾸로 투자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회수시장의 기업 매각 시장이 활발해지면 투자 자금이 더욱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즉 회수시장이 좋아지면 투자금이 몰리고 그 투자금이 스타트업 쪽에 활성화가 됩니다. 이것이 선순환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동일한 논리로 회수시장과 스타트업 사이에서도 발생을 합니다. 회수시장이 좋아지면 스타트업 창업은 활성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닥 시장이 성장하게 되면 투자 성향도 좋아지고 되게, 좋아지게 되고 이에 따라 우수한 스타트업이 많이 생겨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타트업 생태계에 구성하는 요소, 세 개의 요소가 서로 상호 연결고리를 가지고 하나의 순환체계를 형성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 시간으로 스타트업 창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